안녕하세요, 예그리드입니다. 여러분은 휴일에 어떤 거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저는 휴일엔 평소 못했던 것들을 좀 채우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프리푸를 해볼 겁니다. 프리푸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프리푸는 pre랑 샴푸의 합성어로 샴푸 전에 하는 루틴인데요. 곱슬머리는 모발 구조상 수분이 잘 날아가고 샴푸할 때 모발 겉에 있는 큐티클이라는 부분이 손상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감기 전에 오일이나 트리트먼트로 프리푸를 하면 수분 손실도 막아주고 감고 나서도 덜 푸석해요. 그리고 엉킴이나 뻣뻣함을 완화시켜서 머리를 더 부드럽게 손질이 가능하도록 해주고요. 컬 흐트러짐 없이 컬을 탄탄하게 유지시켜요. 혹시라도 용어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용어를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프리푸 하기 전에 제 머리의 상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숱이 굉장히 많고 모발이 되게 두꺼운 편이에요. 그리고 다공성 모를 가지고 있는데요. 다공성 모라는 거는 모발의 공극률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공극률이라는 건 머리카락 속 빈틈의 정도를 이야기해요. 저공성, 중공성, 다공성으로 나누는데 저는 이 중에 모발에 구멍이 많은 편인 다공성 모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수분이 쉽게 빠져나가서 금방 부스스해지는 그런 모발 타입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CGM 처음 시작할 때 왜 이렇게 곱슬머리 관리하는데 해야 되는 게 많은지 하라고 하는 거 다 했다가는 매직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sulfate 샴푸도 그대로 사용하고 수분팩도 잘 안 해주고 실리콘 들어있는 헤어팩도 그냥 평소대로 사용했었어요. 제가 하는 거라고는 오로지 리브인 바르기, 컬크림 바르기 였거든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냥 내 맘대로 한번 관리해볼래, 이렇게 다 안 바르고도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푸라는 게 있는 줄은 알았어도 너무 귀찮아서 제가 이걸 못하겠는 거예요. 그러다가 프리푸를 하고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신 분의 글을 봤어요. 그래서 귀찮지만 한번 해볼까 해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프리푸 한 날이랑 안 한 날 컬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프리푸 한 다음 날 컬 세팅을 하는데 컬이 완전히 탱글탱글하게 나와서 아, 이게 정말 해야 되는 거구나, 필수구나 라는 걸 느꼈지만 사실 <laughs> 귀차니즘이 더 컸던 저는 특별한 일이 있는 날만 하고 있습니다. 이 프리푸라는 걸 제가 처음 했을 때 제가 사용하고 있던 제품들을 다 똑같이 사용을 했어요. 다만 이제 코코넛 오일로 프리푸를 했다는 거 말고는 차이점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전날 그리고 다음날 머리가 완전히 달라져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일정이 있는 전날은 항상 프리푸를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얼마 전에도 남동생 결혼식 준비하면서 제가 전날 무조건 프리푸를 해야지 했는데 어, 일정상 제가 못하게 돼가지고 결혼식 당일에는 약간의 프리즈가 생겼었지만 제가 이 중요한 약속이 있기 전날에는 꼭꼭 해주려고 노력하는 게 프리푸입니다. 이거 오일 하나 바른다고 뭐가 그렇게 달라지겠어 싶지만 이게 굉장히 차이가 크기 때문에 안 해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프리푸는 이 오일을 사용해서 해볼 건데요. 요거는 쿠팡 로켓 직구로 산 나우 코코넛 오일이고요. 향도 거의 없어서 좋아요. 양도 굉장히 많아서 이게 사백칠십삼 밀리리터거든요. 저는 겨울에는 바디 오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기존에는 유리병에 들어있는 코코넛 오일을 사용했었는데요. 코코넛 오일 어는 점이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겨울에는 병 안에서 코코넛 오일이 얼어가지고 사용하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병에 있는 걸 사용해야 되다 보니까 여름에는 또 병에 있는 걸 떠서 쓰는 게 좀 번거로웠고 여름에도 겨울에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골라봤거든요. 이 오일은 온도랑은 상관없이 항상 액체 상태로 유지되어 있고 입구가 작아서 양 조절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 사용하시게 되면 이 오일 꼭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프리푸는 코코넛 오일 말고도 아보카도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포도씨 오일, 동백 오일 등 다양한 오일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머리카락에 잘 침투해서 들어가는 침투성 오일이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근데 침투성 오일, 비침투성 오일 벌써 말만 들어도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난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코코넛 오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진짜 프리푸 해볼 건데요. 제 머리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머리는 어젯밤에 감았고요. 지금은 이렇게 집게핀을 해둔 상태예요. 집에서 그냥 항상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아직 빗질을 하지 않은 상태라서 빗질 먼저 살짝 해볼게요. 지금 좀 엉켜있는 상태라 너무 세게 빗질하면 더 상할 것 같아서 밑에서부터 살짝만 빗어보겠습니다. 프리푸 할 땐 항상 탱글 티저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탱글 티저를 쓰는 이유가 여기 오일이 잔뜩 묻어도 세척하기가 편리합니다. 섹션을 나눠볼 거예요. 오일을 손에 덜어서 이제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제품이 이렇게 입구가 작아서 소분해서 사용하기가 좋아요. 양은 발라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손바닥 전체에 묻을 만큼 짜줬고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쓱쓱 발라주면 됩니다. 근데 요 바를 때 지루성 두피이신 분들은 프리푸가 두피 문제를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하니까 너무 두피 근처까지 가지 마시고요. 모발 중간부터 끝 위주로 발라주시는 게 좋다고 해요. 저는 사실 아직 두피에 묻어도 큰 문제는 없어서 좀 대충대충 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바르다 보면 기름기가 묻어있지만 좀 겉에만 묻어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오일을 조금 더 추가해볼게요. 제 머리가 다공성모라서 오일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그래서 웬만한 오일 양으로도 이게 떡지는 느낌이 잘 안 나더라고요. 오백 원짜리 한 세네 개 정도 되는 양으로 발랐고요. 지금 보시면 양쪽이 다르죠? 여기는 오일을 발라서 조금 차분해 보이고 이쪽은 지금 되게 부스스해요. 지금 이쪽도 조금 더 발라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바르고 부족한 부분을 더 발라줄게요. 프리푸는 이거 꼭 오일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평소에 사용하시는 트리트먼트 있으시면 그걸로 사용하셔도 돼요. 아무래도 이게 이렇게 바르는 시간도 걸리고 방치하는 시간도 걸리고 또 씻어내는 것도 저는 귀찮아서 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름 앞두고 프리즈도 좀 신경 쓰이고 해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양쪽 발랐고요. 이렇게 됐어요. 어느 정도냐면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좀 더 떡졌다 할 만큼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머리가 목덜미 쪽은 좀 생머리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더 떡진 느낌이 나요. 생머리 같은 곳은 오일을 조금만 발라도 이런 느낌이 나고 여기 바깥쪽은 곱슬머리인데 많이 발라도 아직 좀 파스스하죠? 이제 윗뚜껑 한번 발라볼게요. 사실 이게 방법이 어려운 건 아닌데 귀찮아서 좀 못하는 것 같거든요. 이건 뭐 특별한 스킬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이 귀차니즘만 극복하면 사실 예쁜 컬이 조금 더 쉽게 나올 텐데 그걸 극복하는 게 좀 어렵네요. 저만 그런가요? 저는 안쪽 머리보다 바깥쪽 머리가 조금 더 손상도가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 겉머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발라주려고 합니다. 평소 스타일링 할 때도 겉에가 좀 잘 안 나오거든요. 베개랑 마찰도 있고 햇빛 때문에 손상도 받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베개 커버도 세틴으로 바꿨는데 사실 아직까지 체감할 만큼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 하면서 좀 마찰이 적은 베개 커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 탈매직 육 년 차인데요. 탈매직 초창기에는 저도 프리즈가 너무 심해서 고민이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 이 프리즈를 가지고 내가 지금 탈매직을 하는 게 맞나? 탈매직을 해서 컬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나는 하나도 안 나오네? 이거 나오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약이에요. 시간이 약이고 처음에는 저도 이런데 프리즈가 되게 되게 심했었는데 지금은 프리즈가 거의 없어요. 안쪽은. 이게 신기하게도 뭐 매직을 중단한 지 몇 년 되니까 머리도 몸도 적응을 하는 건지 프리즈가 좀 약해졌어요. 그래서 프리즈 때문에 너무 힘드신 분들 조금만 참아보세요. 한 일, 이 년만 지나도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저보다 관리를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더 빨리 컬이 안정화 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좀 미루고 좀 귀찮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런 컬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지금도 이렇게 <laughs> 프리푸 자주는 못 해줘서요. <laughs> 이런 관리를 꾸준히 잘 해주시는 분들은 확실히 컬이 조금 더 탱글하고 건강하게 윤기 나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어느 정도 발라준 것 같아요. 모발 끝쪽은 조금 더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쪽보다는 아래쪽이 손상도가 저는 좀 더 큰 편이라서 오일을 열심히 바르니까 컬이 조금 생겼어요. 아까는 그냥 부스스한 머리였잖아요. 제가 이 에이비 정도 되는 wavy hair인데 살짝 보이시죠, 여러분도? 오일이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항상 뒷부분을 좀 놓치게 되는 편이라 뒤도 신경 써서 또 발라볼게요. 이렇게 다 하면은 손이 반짝반짝해져요. 저는 그냥 이렇게 두피 마사지도 해주는 편이거든요. 지성이신 분들은 피해주시고 저는 두피도 좀 건조해서 마지막에는 두피 마사지까지 해줍니다. 이제 머리를 잘 모아서 틀어 올려줄 거고요. 이 상태로 저는 한 이삼십 분 정도 방치하거든요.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방치하셔도 되고요. 어떤 분들은 주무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여기 캡 씌우고. 저는 그거는 조금 답답해서 그냥 짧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 벌써 여기가 떡진 머리 같죠? 양은 요 정도 될 만큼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 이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기다리는 동안 제가 요즘에 진짜 맛있게 잘 먹고 있는 간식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여름에 너무 더운데 불 안 쓰고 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간식이니까요. 요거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다리는 동안 제가 진짜 요즘에 완전 꽂힌 간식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요즘에 자주 해먹는 간식이 뭐냐면요. 아사이볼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아사이베리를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서 과일이랑 같이 먹는 음식인데요. 저는 오크밸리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근데 가장 기본 사이즈, 기본 메뉴로 먹어도 한 잔에 만 이천 원으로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하면 집에서 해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찾은 방법입니다. 일단 재료는요, 쿠팡에서 요거를 구입하시면 돼요. 호재준 바나나 베리 스무디. 요게 바나나랑 딸기랑 블루베리가 들어있는 스무디인데요. 오크밸리랑은 맛이 조금 다르긴 해요. 그래도 일단 색깔이 그 오크밸리의 보라 색깔이라서 저는 처음에 어떨까 하고 사봤는데 생각보다 맛 조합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벌써 몇 번 구매해서 먹고 있는데 이게 냉동 상태로 와서 프리푸 하기 전에 꺼내놓으시면 적당히 녹을 거예요. 이 스무디가 첨가물이 없어요. 지금 뒤에 원재료명 보면 바나나 퓨레 사십 점 일 퍼센트, 블루베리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정제수, 그리고 딸기 십오 퍼센트 하고 끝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너무 단 음식이 많은데 달지 않게 시원한 음식 먹고 싶으면은 요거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요 스무디를 제가 몇 번 사서 먹어보니까 꿀팁이라면 꿀팁인데 약간 슬러시처럼 아삭아삭한 식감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실온에서 해동을 하시고요. 만약에 좀 부드러운 식감이 좋다라고 하시면 냉장고에 조금 더 먼저 꺼내놓으셔가지고 냉장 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사실 부드럽게 먹는 게 좋은데 오늘은 실온에서 해동했더니 약간 아삭아삭하게 녹고 있어요. 근데 사실 어떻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우리 요아정 배달시켜 먹어도 취향껏 토핑 넣잖아요. 저는 요 땅콩 버터 넣는 게 좋더라고요. 스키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 땅콩이 좀 씹히는 버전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뭐 집에 있는 과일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저는 원래 바나나랑 블루베리랑 딸기, 그게 여기 스무디에 들어가 있는 재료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넣었었는데 색감이 예쁘더라고요. 근데 지금 딸기철이 아니다 보니까 딸기가 없어서 체리로 대신할 건데 오늘은 블루베리, 바나나, 체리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면 정말 좋은 토핑이 있는데요. 노브랜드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애플 크럼블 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그래놀라인데 하얀색, 요게 사과 맛 나는 거거든요. 요거 하나씩 씹으면 또 상큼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애플 크럼블 아니면 저는 쿠팡에서 같이 주문했던 요 크런치 카카오 그래놀라, 어, 요것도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아니면 노브랜드 애플 크럼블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땅콩버터를 안쪽에 조금씩 발라줄 거예요. 이 스무디가 땅콩버터랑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게 땅콩버터를 유리 벽에다가 발라주셔야 플레이팅 했을 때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대충대충 하셔도 돼요. 이렇게 대충 발라줬습니다. 이제 요 녹여놨던 스무디를 짤 거예요. 이게 입구가 작다 보니까 잘라버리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통째로 자르고 반 정도만 채워줍니다. 그리고 살짝 톡톡톡 쳐서 펴주세요. 그 다음에 그래놀라를 가운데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그 위에 요걸 한 번 더 올려줄 건데 이제 위에는 좀 예쁘게 데코해야 되니까요. 천천히 빙 둘러서 올려줍니다. 들어가는 노동 대비 맛도 있고 비주얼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들이 할 때 손님들한테 요거를 드렸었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이거는 요리 못하는 똥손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잘 펴주고요. 준비는 다 됐고 여기 위에 데코레이션 원하는 대로 하면 되거든요. 이제 바나나 썰어줄 건데 바나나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스위티오 바나나를 사셔야 한다는 것을? 저는 그걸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일반 바나나랑 스위티오 바나나가 달라요. 스위티오는 좀 더 달콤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거 바나나를 빨리 다 못 먹는 때도 많은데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이 바나나는 얇게 썰어줍니다. 쭉 펼쳐줄 거거든요. 바나나 준비됐고 블루베리랑 체리 준비됐고요. 스무디 준비됐고요. 이제 데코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펼쳐서 이렇게 살짝 비스듬히 놔주면 좀 예쁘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비스듬히 그냥 놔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체리 뭐 씨 빼고 놓으셔도 되고요. 블루베리를 먼저 놓을까요? 블루베리 그냥 이렇게 얹으면 끝나요. 그래서 정말 똥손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애플 크럼블 그거를 조금 뿌려줄게요.
그리고 체리 데코레이션 한 세 개 정도 올릴까요? 짠! 끝났습니다. 보이시나요? 두 개 완성됐고요. 이게 유리컵을 쓴 이유는 옆에서 봤을 때 땅콩버터랑 스무디랑 이렇게 교차되면서 좀 예쁘거든요. 근데 유리 아니어도 상관은 없어요. 유리잔에 드실 분들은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 이 위에 꿀을 살짝 뿌려도 맛있어요. 취향껏 너무 달지 않게 드시려면 이렇게 과일의 단맛으로 드시면 좋고요. 조금 더 난 단 게 좋다 하시면 위에다 꿀 조금 뿌리셔도 좋아요. 여름에 더울 때 아이스크림은 먹을 땐 좋아도 먹고 나면 조금 후회됐었거든요. 너무 당이 높아서. 근데 이렇게 먹으면 좀 더 건강한 디저트를 먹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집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해서 먹으면 나를 위해 주는 느낌이라서 더 좋았어요. 그럼 스무디 먹으면서 남은 시간 더 기다려볼게요. 자, 이제 간식도 먹었고요. 충분히 기다려본 것 같으니까 이제 머리 감을 거예요. 지금 기다렸더니 요런 상태거든요. 사실 겉으로 볼 때는 아까 바른 직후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머리 감고 올 건데 감을 때는 두피 위주로 감아주시고 머리카락은 두피 쪽 감을 때 만들어진 거품이 그냥 자연스레 흘러내려오게 두시면 돼요. 굳이 우리가 여기까지 오일 발랐다고 해서 여기에 있는 오일을 씻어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오일이 오히려 남아있는 게 더 좋은 거니까 두피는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머리카락 부분은 조금 덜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저는 이제 머리 감고 오겠습니다. 머리 감고 와줬고요. 머리 한번 빗어볼게요. 오늘 샴푸는 바이블의 초록 샴푸 사용했고 지금 감고 나오자마자 제가 바로 느껴지는 게 모발이 탄탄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다공성 모다 보니까 머리 감고 나오면은 바로 머리가 건조되면서 부스스함이 좀 금방 올라오는 편이었거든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약간 무거운 듯한 묵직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샴푸만 단독으로 사용하고 트리트먼트며 아무것도 쓴 게 없거든요, 지금. 이 상태로 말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머리를 반쯤 말린 상태인데요. 두피 쪽만 말리고 아래쪽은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예요. 근데 보시면 윤기 보이시나요? 프리즈는 살짝 있는데 원래 약간 무광 느낌이 나는, 매트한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이었다면 지금은 머리가 한 가닥 한 가닥 윤기가 좀 느껴지거든요. 이거 말리면서 만져보니까 약간의 유분감이 느껴지기는 합니다. 오늘 날씨가 비도 오고 그래서 프리푸를 한다고 해도 프리즈를 완전히 없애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대신에 이렇게 조금 무게감 있게 눌러주는 느낌이 들어서 여름철에도 프리푸는 꼭 필요한 테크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아래쪽에 제가 이렇게까지 컬이 바로 보이지 않았는데 원래 푸석푸석하고 좀 건조해서 훨씬 더 부풀고 컬이 잘 안 나오거든요. 제품을 안 발랐을 땐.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도 이렇게 자기들끼리 뭉치는 컬이 생기는 걸 보면 프리푸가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평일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아무래도 관리에 조금 소홀해지기도 하잖아요. 여유 있는 주말에 헤어팩이나 프리푸를 하면 괜히 또 뿌듯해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부스스한 머리가 고민이시라면 프리푸 한번 꼭 해보세요. 이런 루틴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우리 곱슬머리들에게는 큰 차이를 만들어주더라고요. 앞으로도 하나씩 하나씩 같이 해봐요. 오늘도 나답게 곱슬하게 예그리드였습니다. 그럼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